자유한국당 친문 3대 국정농단 진상조사 특위 대변인으로서의 논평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통령이 직접 나와 변명이 아닌 진실을 말하십시오. 자유한국당 친문 3대 국정농단 진상조사 특위는 오늘 청와대의 6.13 지방선거 민주당 공천 개입 의혹과 관련하여 임종석 전 비서실장, 조국 전 민정수석, 한병도 전 정무수석, 이호철 전 노무현 정부 민정수석, 송철호 울산시장, 송병기 울산시 경제부시장 등을 공직선거법 위반죄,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 등으로 검찰에 고발하였습니다. 검찰의 성역 없는 엄정한 수사를 촉구합니다. 문재인 정권 청와대의 선거농단 의혹이 끝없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자기 편 당선시키겠다고 청와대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개입한 정황이 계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하명 수사만이 아니었습니다. 짬짬이 공약에 당내 경선 개입까지 문정권 청와대가 저지른 선거농단의 끝을 알 수가 없을 지경입니다. 그런데도 청와대는 허위 조작이니 소설이니 운운하며 국민을 우롱하고 있습니다. 해명도 자기들 마음대로입니다. 국민과 언론이 제기하는 의혹에 청와대는 편한 대로 침묵했다가 변명했다가 마치 메뉴 고르듯 합니다. 해명이 거짓으로 드러나도 책임지는 사람 없습니다. 사과와 반성도 없습니다. 말이 해명이지 검찰 수사를 방해하려는 노골적 협박입니다. 이제는 기사를 쓰라, 쓰지 마라, 언론까지 협박하며 민의를 어떻게든 왜곡시키려 발버둥입니다. 끝까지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검찰과 언론 그리고 국민과 싸우겠다는 것입니까? 국민은 청와대의 변명이 거짓말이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국민을 바보로 알고 뒤에서 계속 거짓말을 시키는 사람이 도대체 누구입니까? 청와대의 오만과 위선에 국민의 신뢰가 이미 바닥으로 떨어지고 있음을 모르는 것입니까? 청와대가 할 일은 국민에게 소설 같은 변명을 하는 것이 아니라 진실을 말하는 것입니다. 국민 앞에 모든 진실을 고백하고 석고대지 하지 않을 것이라면 차라리 입을 다물고 수사를 받기 바랍니다.
선거농단이 얼마나 무거운 죄이며 결코 용서받을 수 없다는 것을 청와대도 이미 알고 있습니다. 민주주의의 근간을 파괴하는 선거농단이라는 중죄를 단죄하는데 문재인 정권이라고 달리 취급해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국민이 화난 목소리로 묻고 있지 않습니까? 아닌 척, 모르는 척, 상관없는 척 숨어있지 말고 대통령이 직접 나와 국민 앞에 해명을 하십시오. 제발 거짓 변명이 아닌 진실을 말하기 바랍니다. 자유한국당 친문 3대 국정농단 진상조사 특위는 앞으로도 국민의 알 권리와 진상규명을 위해 계속 활동을 이어나갈 것입니다.